포인트에 집중이 안 돼요. 네, 내려오는 얼마에 있어요.
갈게요.
그러니까 동작 자체가 아예 안 나와요. 그러니까 동작을 수행하려면 벽에다 중심을 두고 그 저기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야 되는데 계속 밑에를 신경 써야 되고 위에를 신경 써야 되고 계속 이러고 있어요.
다리 많이 움직이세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뭘 할, 그러니까 자기가 어, 행동을 할 그 포인트에 집중을 먼저 하셔야 돼요. 네. 그 두 번째, 두, 번- 두 번째 여기서 손이 막, 막 힘 주셔야 돼요. 계속. 네. 아까 한 번 성공했다 했는데 이러고 있어요. 네. 자세가 안 되기 때문에 잘하는 거예요. 이게 안 나와요. 네. 그리고 어, 자, 뭐 이건 뭐 다른 거지만 할 때 얼굴부터 발끝까지 충실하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얼굴 하고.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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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방법일 수 있고 가장 간단한 방법은 자 보세요. 자 사람 보는 거예요.
보고 보고 보고. 안 보고 있어요.
예, 예, 예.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예. 이게 이러면 늦어요. 이게 맞, 맞으죠. 손 내려오시면 맞춰서. 예, 예. 계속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예. 왜 스텝을 치는지, 왜 손을 올리는지, 그리고 왜 계속 스텝을 하는지 그 이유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맨날 이렇게 쏘고 여기서 연습만 한다면 좀 이상하잖아요. 이 연습하실 때 이렇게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 그럼 오늘 휴무?
아, 오늘 쉬는 날입니다.
아, 여기까지?
오늘부터 오늘까지.
네.
내일부터 야간.
야간?
네. 좀만 조절하면 너무 세게 나오니까 힘이 너무 너무 힘들어요.
이틀? 이틀 야간? 네.
금토.
금토.
천천히. 천천히. 똑바로 하다 보니까 힘들어요.
네.
네, 해볼게요.
나도 힘들어.
네. 조절해야 돼요, 조절. 가볍게, 가볍게.
팔꿈치를 붙이고 턱을 당기고 얼굴을 숙이고.
한 번에 들어오면 다 보여요.
네.
천천히 이런 게 끝나다 따다다다.
점프가 뒤에서 하실게요.
네?
손을 뻗어가지고 손을 뻗어가지고 이제 다음 위치에서 하는 거는 그 의미가 없어요.
한 번 들어오지 말고. 그렇게 계속 한 번에 들어와 보니까 보여요.
이거는 우리 복싱에서 항상 배운 거기 때문에 다리, 다리하고 같이 가야 돼요.
괜히 제가 움직이다가 이런 식으로 가볍게 오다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움직이지 말고.
다리 머리가 들어갔는데, 예, 그렇죠. 예, 뒤 반대손을 해주고, 반대손, 예, 그렇죠.
처음부터 계속 움직이지 말고. 처음부터 계속 움직이다가 움직이다가 이렇게 따라올 거예요.
예,
알죠?
그렇죠, 그렇죠. 턱 당기고,
준비해야죠.
틀어지네, 틀어지네, 딱 붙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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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잽 해볼게요. 잽, 힘 잽,
그러니까 체력을 잘 붙여야 되는데 지금 그냥 일 라운드만 하겠다는 마인드다 보면 선수가 약간 체력을 다 쏟아내면 안 돼요.
요거 딱 잽.
아껴야 돼요.
조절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라톤 하는데 지금 체력 달릴 수 있다고요. 그래도.
아, 잽.
그거예요.
붙이려고 노력해보세요. 아까 나오면 잽. 그래서 한 번 잽.
천천히 마라톤 하는 것처럼 천천히 뛰면 돼요.
떨어지면은 가격선생님과 함께 있으면 부스션 때문에 내용을 움직입니다.
달리기 하지 않아요.
아! 어?
붙으면 너무 붙어버리면 배가 안 나와버리거든요. 아까 여기서도 배가 거의 안 들어와요. 붙어버려서 살짝 뒤에서 뛰어야 돼요.
키가 작아. 어떤 사람 작으면 어떻게 알려요?
네?
키가 작으면 어떻게 알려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문제가 안 돼요.
아, 키가
네. 제가 너무 막 작지 않은 이상은 별로 문제 안 돼요. 제가 오히려 백구십, 백팔십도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너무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그냥 이렇게 막 쭉 느슨하게 느슨하게 오래 할 거예요. 그렇게.
똑같이.
아니 아니.
엉덩이 빼지 말고 허리를 세워요. 무릎을 낮추고 그 상태에서 모으는 거야. 어. 그렇지. 힘을 뒤로 빼지 말고 허리를 넣어. 어. 그래야 몸이 실리지. 어. 힘을 집어넣어. 힘이 뒤로 나와야 돼.
엉덩이가 빠져있어요.
힘을 못 준다니까.
엉덩이 넣어주고.
예.
의미 없는 주먹 이런 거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잖아요. 빠지면 힘들다고요. 한 방 맞으면 안 다쳐. 이런 거 이런 거 안 아프잖아요. 이런 거 의미가 없어요. 힘만 빠져요. 이러고 있다 보고 있다가 그냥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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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요. 보고 있다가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그러니까 의미 없는 주먹이 너무 많아요. 이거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지고. 차라리 건드리다가 빵 해야 되는데 지금 중간 건드는 것도 아니에요. 진심으로 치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힘만 빠지잖아요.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이쪽으로 하다가 빵! 하다가 빵! 이렇게 해야 돼요. 애매하게 힘 주지 말고, 애매하게 힘 주지 말고 그냥 약간
다음에 또 해요. 다음 또 하네.
말 조심하고. 어. 그리고 끌당김 있잖아요. 그 잽에 상대 잽을 걸리는 게 있거든요. 아, 여기 같이 걸리면 빠져. 이게 좀 안 다쳐서 모르겠는데 한 번 다치면 그 뒤로 아예 못 걸어요. 경험담이에요. 많이 썼는데 어깨 빠지더라. 어깨 네. 어깨 어깨 어깨.
뒤로 빠지지 말고요. 뒤로 빠지지 말고. 빠지지 말고 뒤로. 뒤로 빠지지 말고요. 한 번씩 뺐다가 들어갔다가 한 번씩 뺐다가 들어갔다가. 들어갈 때는 계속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손에 몰고 몰아야 돼. 몰고. 거기서 쳐야 돼. 거기서. 맞추기 어려워요. 먼 거리에서는. 몰고 들어가요. 반대로. 몰, 몰, 네. 네. 반대몸으로 몰고 들어가요.
단주먹으로. 단주먹으로 몰고 들어가. 손으로. 손으로 몰고 들어가. 단주먹으로. 돌아 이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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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고.
진호 아까 와갖고 실험실에 거울아 교체한다고 기존에 있던 거 탈거해내고 팩을 달아야 되는데 이게 안 맞은가 봐요.
아.
사이즈가 다르잖아요. 집어넣는 거. 그래갖고 예, 그래갖고 여기 있는 거 호스하고 전용기가 빌렸어.
일 분 하시죠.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아, 결혼해요?
이 분에 시작할게, 이 분에.
팔월 말, 말에 암호로 해서 한다네요.
십 초 남았어, 십 초.
그때 이제 다 알려드릴 거예요.
십 초 시작할게요.
가야지. 예. 어, 고생했습니다.
자, 마지막 일 분입니다.
아오나. 아, 일로 와.
안 돼. 이게, 이게, 이게. 못 나오게 몸으로 치대. 몸, 못 나오게 몸으로 치대.
방금, 방금 손을 몰았잖아요, 손을. 손을 몰았잖아요.
몸으로 치대. 몸으로. 몸으로 밀고 몸으로 치고.
저 나가는 거 아니야, 나가는 거 나가요.
몸으로 밀면서 쉬어요. 몸으로 밀면서. 그죠? 그러면 쉬어.
저, 손 빼었다가, 빼었다가, 또 빼었다가, 또 몰다 한번 더 건드리지 말고.
쉬어. 그리고 때리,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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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다시, 다시, 다시!
때리고.
나중에 저, 저하고 저기 하시게요.
몸 치대고.
예?
치대면서 쉬어.
저하고 저기 하시게요.
치대면서 쉬어요.
예? 아, 근데 저 때려도 되죠.
그런 거 절대 안 맞아요.
자, 천천히. 자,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이렇게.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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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이렇게. 삼 라운드 할 거다.
수고하셨습니다.
가고 나가. 아니, 뭐, 야, 슈퍼. 저, 저 끝나고 나가야지.
너무 풀 파워예요, 너무 풀 파워. 너무 풀 파워니까 다 보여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너무 하지 말고 많이 해. 예. 네. 자, 연타! 연타! 예, 가고, 가고, 가고. 그렇지. 그렇지.